결혼 당일날 신랑이 사라졌어요. 우리 딸 결혼식이 완전히 파토가 났어요. 저는 오십구 세이고 정말 창피해서 어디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결혼식 당일 아침에 신랑 쪽에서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사돈, 큰일 났습니다. 신랑이 어젯밤부터 연락이 안 돼요.
뭔 소리예요? 결혼식이 세 시간 후인데.
저희도 모르겠어요. 어젯밤 친구들하고 총각 파티 한다고 나갔는데 새벽부터 전화도 안 받고.
라고 하시는 거예요. 바로 딸한테 전화해서
신랑한테 연락해봐.
라고 했더니 딸도
아빠, 저도 어젯밤부터 연락 안 돼요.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결혼식장에 하객 이백 명이 다 모였는데 신랑이 없는 거예요. 신랑 부모도 얼굴이 새하얗게 되어서 친구들한테 전화하고 다니시더라고요. 한 시간을 기다려도 신랑이 안 나타나니까 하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뭔 일이에요?
신랑이 왜 안 와요?
이런 소리들이 들리더라고요. 그때 신랑 친구 하나가 와서 하는 말이
죄송해요. 신랑이 어젯밤에 너무 많이 마셔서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하는 거예요. 응급실이요? 그럼 빨리 가봐야죠. 라고 했더니
그게 의사 말로는 오늘은 퇴원이 어려울 것 같다고 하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딸이
그럼 병원에라도 가서 결혼식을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했는데 신랑 어머니가
이런 상황에서 무슨 결혼식을 해요? 연기해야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하객 이백 명이 다 와 있고 예식장 비용에 음식 비용까지 취소하기에는 너무 늦긴 했는데 그렇다고 그냥 기다릴 수만은 없었어요. 결국 저희가 마이크 잡고
죄송합니다. 신랑이 갑작스럽게 응급실에 실려가서 오늘 결혼식은 연기하게 됐습니다.
라고 발표했어요.
축의금 돌려드려야 하는데.
라고 했더니 하객들 중에는
아니에요. 그냥 가져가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라고 하시면서 그냥 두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 음식은 그냥 버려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신랑이 결혼 전날에 친구들이랑 술 마시다가 결혼하기 무섭다고 하면서 울고불고 하면서 폭음을 했다는 거예요. 결혼식 당일 신랑이 이런 식으로 파토 내는 게 이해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너무 무책임하다고 생각하시면 하트 눌러주세요. 구독하고 여러분 의견도 들려주세요.